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면 여러분이 간증을 해야 합니다. 시편 66편 16절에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교회에서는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나누는 간증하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도들 가운데 간증을 하면서 하나님을 많이 찬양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분께서 개인적인 자기 회심에 관한 얘기를 할 때가 되면은 보통 예배에 상당한 시간을 차지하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럴 때가 되면 이분의 마음은 당신의 삶을 은혜롭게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넘쳐 흘렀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시편 66편 기자의 간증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증거하는 찬양으로 가득 차 있어요. 5절을 보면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이렇게 기자가 기록을 했어요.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실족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기도 하고요. 시험하고 단련시키면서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성도들과 공통적으로 갖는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있는가 하면 우리 개인의 신앙의 여정에 따른 또 우리 나름대로 고유한 체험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특별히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주신 적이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런 간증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떻게 일하셨는지 다른 사람이 알도록 함께 나눌 가치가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했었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여러분의 체험을 다른 사람들과 쉽게 나눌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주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나눈 것을 듣고 어떻게 주님을 더 신뢰하게 되신 적이 있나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을 홀로 간직하지 않고 혼자 갖고 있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